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총 삼 일간 진행된 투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 오후 학림관 소강당에서 선거 개표가 진행되었는데요. 저조한 투표율로 인해 투표 마감 기한이 오후 열여덟 시에서 한 시간 연장됨에 따라 개표 역시 원래 예정된 열아홉 시에서 한 시간 늦어진 이십 시로 미뤄졌습니다. 이번 선거의 투표는 엠드림스를 통해 비대면으로 이루어졌지만 교내 곳곳에서 팻말을 들고 선거운동을 대면으로 진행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비밀투표의 원칙이 지켜졌음을 증명하기 위해 선거 결과를 학생들의 앞에서 개봉하였고, 이후 피피티 화면을 통해 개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중앙단위에서 선거가 무산되었기에 결과 발표는 단과대학과 학과를 위주로 진행되었습니다. 신설학과인 문화재학과는 열세 명의 유권자 전원이 투표에 참여하여 백 퍼센트의 투표율과 찬성률로 학생회 ‘봄’이 당선되었으며 산업시스템공학과의 학생회는 육십구 점 이 퍼센트라는 높은 투표율을 기록하였고, 기호 이 번 ‘법고창신’이 당선되었습니다. 융합에너지 신소재공학과의 학생회는 오십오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하며 개표가 진행되었지만 유권자 중 육십이 퍼센트가 반대하여 ‘Remember가 낙선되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전공 학생회는 사십구 점 삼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하며 근소한 차이로 오십 퍼센트의 투표율을 충족하지 못하여 개표가 무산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이십사 시간 내로 이의 제기가 없을 경우 당선 확정이 공고됩니다. DUBS 뉴스 김남균입니다.